아니 진짜 여러분들 모형 아니에요?
그렇죠. 네. 아니요, 이게 한 장이 아니라 어마어마하죠.
이백 그램이거든요. 넉넉.
여러분 이거 고기 결 사이사이 보이시죠? 제가 이렇게 살짝 세워서 강황소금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니까 이런 식으로 비주얼 예.
아! 아! 어? 강황소금 탁 찍어가지고.
이거지 이거지.
이거지.
아, 음, 오.
마블링 결 보일까요?
아니 이렇게 눈꽃이 제대로
<gasps> 저희 우메종 같은 경우는 육십 개월 이하의 거새우만 사용을 해서 되게 육질이 연하고요. 여기 두께감 한번 보여드릴게요.
좋습니다.
우와, 딱 이때 드셔야 되거든요. 살치거든. 이거거든.
딱 드셨을 때 느껴지는 그 입안의 풍미, 육즙 쫙쫙 나오는데 여기다 육결이 너무나 부드러우니까 대박이야.
어, 어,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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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어, 어. 이게 바로 우메종의 뚜 플러스 한우기 때문에 느껴보실 수 있는 퀄리티거든요. 쫄깃한 식감이 너무 매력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갈비살이 들어갑니다. 어머, 쫄깃하다.
음, 방금 전에 입술 깨물었어. 너무 맛있어갖고. 아우, 자, 우리 한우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
진짜 이거 끝. 완전 맛있어.
음.